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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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laughs> 너희 둘이 잘 맞네.
비슷해. 이렇게 해서 안 끊길 때 거리를 좀 이렇게 둔 다음에 팔꿈치가 이렇게 위로 올라간 다음에 이렇게 넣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끊깁니다. 알겠죠? <laughs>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시작.
안녕하세요. 여자 유도 국가대표 한희주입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기술은 상대에게 소매가 잡혔을 때 이렇게 끊는 방법이랑 그리고 상대에게 잡혔는데 끊기지 않을 때 기술로 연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오른쪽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이제 상대가 올라가면 불리하기 때문에 이 소매 손을 많이 잡더라고요. 자, 여기서 잡히면 불리한 상황에서 이제 이렇게 해서 안 끊길 때 거리를 좀 이렇게 둔 다음에 팔꿈치가 이렇게 위로 올라간 다음에 이렇게 넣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끊깁니다. 알겠죠? <laughs> 그래서 거리를 둔 다음에 팔꿈치가 올라가고 이렇게 하면은 상대방이 팔이 말리면서 이렇게 이렇게, 알겠죠? <laughs> 끊기는 이런 방법이 있고, 상대가 악력이 좋아서 안 끊기는 경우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끝까지 잡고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상대 허리를 잡은 다음에 그대로 소매로 옮겨서 이렇게 바로 허리채기로 연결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알겠죠? <laughs> 거리를 둔 다음에 팔꿈치가 올라가서 이 상태에서 상대가 안 끊기는 경우에 그대로 허리를 잡고 소매 잡고 허리채기 연결.
생활체육 유도 하시는 분들한테 한마디.
요즘 유도에 관심을 가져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희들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그리고 청춘 유도 구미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만가부.
만관부.
만관부.
<laughs>
알겠죠?
네, 끝낼게요. 하나, 둘, 셋.
<laughs> 고맙습니다.